전 세계 수학계가 깜짝 놀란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소재 세계적 명문대학인 스탠퍼드대 등에 따르면 국내에서 수학교사로 일하다가 미국에 가서 박사학위를 받고 연구 중인 한국인 수학자 박진영 씨가 이산 수학 분야 난제 중 하나인 칸칼라이 추측을 증명해냈습니다. 박 교수는 2004년 서울대 수학교육과를 졸업한 후 서울 용강중학교, 세종과학고등학교에서 수학교사로 약 7년간 근무했으며 남편과 함께 미국으로 향한 박 교수는 미국에 가서 2014년 미국 럿거스대에서 수학박사 과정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박 교수는 2020년 박사학위 취득 뒤 프린스턴 고등연구소에서 박사 후 과정을 이수하고 2022년 스탠퍼드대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지 단 10년 만에 연구 분야에 뛰어들어 수학계가 놀랄만한 성과를 이뤄낸 셈입니다. 그녀는 현재 미국 프린스턴 고등연구소를 거쳐 스탠퍼드대에서 활동 중입니다. 박 교수는 미국 스탠퍼드대는 같은 대학 소속 박사과정생 후이 투안 팜씨와 함께 칸칼라이 추측 증명 논문을 최근 preprint로 공개했습니다. 칸칼라이 추측은 지난 2006년 미국 럿거스대학교 제프 칸 교수와 이스라엘 히브루 대학교 질 칼라이 교수가 제기한 문제로 다양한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상전이의 정확한 지점을 결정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상전이가 발생하는 정확한 지점을 계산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데 박 교수는 동료 연구자와 함께 칸칼라이 추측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해냄으로써 상전이가 발생하는 정확한 지점의 근사치를 계산해낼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추측은 수학에서 맞는다고 여겨지지만 증명되거나 반증되지 않은 명제를 말합니다. 이들은 어떤 시스템이나 물질이 급격한 변화를 이루는 순간을 수학적으로 계산할 방법이 있을 것이라고 봤습니다. 예를 들어 물은 섭씨 0도와 100도를 경계로 각각 고체, 액체, 기체 등 세 가지 물질로 변화합니다. 이 값을 정확히 구하지 못해도 비교적 계산하기 쉬운 근사치를 통해 실제 구하고자 하는 문턱값을 알아낼 수 있다는 게 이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칸칼라이 추측이 증명되면 온도, 확률, 밀도 등 서로 다른 속성의 문턱값을 하나의 명제로 구할 수 있는 만능키 역할을 하게 돼 많은 수학자가 이 추측을 입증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이 낳은 천재 수학자 박 교수가 바로 그 비밀을 풀어낸 것입니다. 퀀타 매거진에 따르면 박 교수와 팜은 단 하룻밤 사이에 이를 증명하는 방법을 떠올렸으며 단 일주일 만에 6페이지 분량의 논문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박 교수는 2년 전 칸 교수 등과 함께 해당 문제를 약한 수준에서 증명했으나 이번에 간단하고 직접적인 논거를 바탕으로 이를 완벽하게 증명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당시 칸 교수와 함께 그가 증명해낸 연구 결과는 지난해 수학계 최고 저널 중 하나인 수학연보에 게재된 바 있습니다. 박 교수는 소감으로 늦깎이 공부로 어려운 시절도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는데 박사 과정 시절 지도 교수였던 칸 교수의 도움이 컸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IAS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영상에서 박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스로 너무 느린 것 같다는 걱정을 털어놓았어요. 칸 교수는 빠른 것도 좋지만 깊게 공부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조언했어요. 그 문장이 제 가슴에 박혔죠. 결국 박 교수는 은사가 제기한 문제를 증명해내는 결과를 이뤘습니다. 칸 교수와 함께 칸칼라이 추측을 제기한 칼라이 교수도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 멋진 증명이다. 축하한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박 교수는 인터뷰에서 어릴 적 수학을 공부하면서 뛰어난 성취를 보인 여성 수학자를 잘 알지 못해 항상 롤모델이 있길 바랐다며 내가 수학의 길에 들어서는 여학생들에게 격려가 되길 바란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수학을 공부하는 어린 학생들에게 새로운 롤모델이 되고 있다. 그녀의 이런 엄청난 업적에 어쩌면 한국인 최초로 수학계의 노벨상인 필즈상을 수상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왔고 한국 수학계를 비롯한 전 국민을 들뜨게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랑스러운 위대한 대한민국의 위인입니다.